Kyo, the twelve Star Fairies.
사색의 길로 떠나는 사연. 공산성. 충청남도의 천년 고도 공주에 들어서면 유유히 흐르는 금강 위로 구불구불 능선을 따라 지어진 공산성이 한눈에 들어온다. 능선과 계곡을 따라 지어진 포곡형의 공산성은 웅진시대 도읍지였던 공주를 방어하기 위해 구축된 성이다. 공산성을 방문하면 매표소를 지나 처음 만나는 것이 성벽 아래에 즐비한 비석들이다. 공주와 관련된 우의정, 도순찰사, 관찰사 등 옛 인물의 행적을 기리기 위하여 세운 비석으로 공주시 곳곳에 흩어져 있던 것들을 모아놓았다. 비석을 따라 성곽으로 향하면 이 층으로 된 성문이 나오는데 네 개의 성문 중 서쪽에 자리한 문루인 금서루이다. 천구백구십삼 년 복원공사를 하면서 동문의 영동루와 서문의 금서루를 새로 지었다. 동문의 영동루를 지나면 남문으로서 조선시대 삼남의 관문이었던 진남루가 나온다. 원래 토성이었던 공산성을 조선 전기 석성으로 다시 쌓으면서 세운 문루이며 천구백칠십일 년에 전부 해체하여 원래대로 복원을 한 것이다. 공산성이 웅진시대의 도성임을 짐작하게 하는 추정 왕궁지를 지나면 쌍수정이 나온다. 조선 영조 때의 천칠백삼십사 년 관찰사 이수항이 인조를 기리기 위하여 세운 정자이다. 후대의 관찰사 이수항이 나무가 늙어 베어버린 자리에 정자를 만들었던 것이 쌍수정이다. 그리 높지 않은 해발 백십 미터의 야산에 위치한 공산성은 가족과 함께 산책하기에도 아주 좋은 곳이다. 이곳에서 십여 분 거리에 위치한 무령왕릉으로 잘 알려진 송산리 고분군을 비롯한 많은 백제 유적지와 명소는 공산성을 찾게 만드는 또 다른 매력이다.